자, 우리 한 입. 아, 맛있겠지. 음, 음, 음. 콜슬로. 정말 콜슬로 딱 먹는 순간 입안이 개운해지지. 요거는 식빵인 것 같은데 약간 버터에 구운 식빵인 것 같은데 한번 먹어볼게. 음, 음, 약간 진짜 딱 버터에다가 이렇게 잘 맛있게 구워가지고 한 느낌이야. 내 스타일은 아니다. 메인은 아무래도 감튀와 이 치킨인 것 같아. 음, 너무 행복해 지금 나. 치킨 텐더. 맞아, Raising Cane's. Raising Cane's. 음. 치킨 그냥 먹었을 때는 딱 그냥 기본 치킨 맛? 그거 있잖아. 아, 무슨 맛이라 해야 되지? 치킨집 치킨 맛은 아니고, 아, 치킨집 치킨인데 약간 그런 거 있지. 프랜차이즈 아니고 그냥 동네 치킨집 같은 거에 프라이드 맛. 그런 맛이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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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So good.
바삭바삭하다? 아, 바삭바삭한. 바삭바삭하다? 아, 바삭바삭한. 바삭바삭과 부드러움의 중간인 것 같아. 이게 지금 우리가 조금 식어가지고 조금 눅눅해진 감이 없지 않아 있는데 분명히 갓 나왔을 때 먹었으면은 바삭바삭했었을 것 같아. 음, 음. 한 입만? 아, 소스 찍어서 줘야지. 아, 왜 먹질 못하니? 왜 먹질 못해? 아니, 내가 진짜 이거를 릴스에서 외국 언니들이 먹는 걸 보고 진짜 너무 맛있어 보이는 거야. 진짜 막 항상 차에서 먹어 또. 차에서 먹방을 꼭 그렇게 찍으시는데 아, 참 시끄럽네, 단톡방. 잠깐만요. 됐나? 됐어. 오케이. 아무튼 항상 차에서 미국 언니들이 탁 이렇게 음료 컵 들고 Raising Cane's 먹방 이러면서 막 이렇게 소스를 막 푸악푸악 찍어 먹는데 그래서 내가 진짜 아, 미국 오면 이걸 꼭 먹어봐야겠다. 드디어 이뤘어요. 드디어는 아니지. 거의 뭐 오자마자 이런 거지 뭐. 소스는 컵으로 안 시킨 거 사실 이거 그냥 회사분들이 저희 이거 팬미팅 하고 있을 때 시켜주신 거여서 사실 저는 Raising Cane's를 시켜주실지도 몰랐어요, 오늘. 너무 선물 같은 기분이었어요. 그래서 딱 일 끝나고 이제 옷 갈아입고 퇴근하려고 하는데 오늘 야식은 치킨이래. 그래서 어? 치킨 보러 가려고, 아, 치킨 보려고 이렇게 딱 갔는데 포장지가 Raising Cane's라고 써져 있는 거야. 그래서 아! 소리 질렀잖아, 아까 공연장에서 Raising Cane's 이러면서. 음. 그러니까 센스가 좋아.
콜라 없어. <laughs> 왜 이렇게 나 자꾸 마시라 그래? 왜 목 막힐 것 같아? 응, 내가 진짜 무서운 거 얘기해줄까? 얘기해도 될런지 모르겠지만 그냥 얘기할게. 아니 오늘 딱 공연장 가려고 차를 탔는데 하선 언니가 나 귀신 본 것 같다는 거야, 호텔에서. 참, 근데 나 혼자 있을 때 얘기하기가 싫은데 갑자기. 암튼 근데 내가 어제 가위를 눌렸었거든. 두 번이나. 근데 오늘 차 이제 공연장 가는 차에서 그 얘기를 하는데 체리도 가위를 눌렸대 어제. 그리고 진솔 언니는 악몽 꿨대. 리번니는 별말 없던데? 잘 잔 것 같아. 아 여러분 그거 알아요? 근데 기 세다고 해서 귀신이 안 보이는 게 아니래요. 오히려 기 센 사람들이 귀신 잘 본대. 음. 기가 약하거나 센 사람들이 귀신 잘 본대. 그 중간에 있는 사람들은 못 본대. 그 중간에 있는 사람들이 귀신을 못 보는 타입들이. 난 가위 잘 눌리지. 전 별로 무섭진 않아요. 가위 눌리는 거. 됐어. 소금 없어.
이렇게 좀 감자튀김에는 소금이 좀 뿌려지지 않을까? 충분하지? 그쵸? 그러게 귀신 맛있어지겠다. 단짠단짠 귀신이야. 아, 갑자기 잠깐만. 근데 나 아, 아무튼 그래가지고 나도 어제 뭔가 자면서 가위 눌려가지고 평소에 근데 내가 뭐 가위 잘 눌리니까 원래 보통 평소에 별 생각 없는데 어제는 딱 가위 눌리면서 터가 안 좋나? 이 생각을 했었는데 하슬 언니가 딱 그 말이 하니까 그 말을 하니까 소름 돋았어. 으 <laughs> 불 켜고 자. 나도 오늘 불 켜고 잘라고. 뿅뿅 맞아. 뿅뿅 아 뿅뿅 맞아. 뿅뿅 울퉁불퉁 날라. 아니 근데 진짜 갑자기 찍은 거다? 팬미팅 가려고 딱 헤매받고 했는데 갑자기 내 릴스에 그게 뜬 거야. 그래서 어? 찍어야겠다. 이러고 수정 다 받은 다음에 그냥 체리 보고 가서 체리야 나 이거 찍어줘. 해서 찍었어. <laughs> 그래서 내가 옆에서 그거 찍고 있으니까 립 언니가 어 뭐야 역시 밈을 잘 알아야 되나 잘 알아야 되나 봐 막 이러는 거야. <laughs> 언니 뭔지 모른다고. 두 번밖에 안 찍었어. 아니 예림이가 진짜 너무 웃긴 게 너무 센스쟁이였던 게 차트 이렇게 딱 처음 찍을 때 내가 막 이렇게 춤추니까 알아서 걔 뭔지도 몰랐는데 앵글을 막 이렇게 막 움직여주는 거야. 그래서 너무 센스 있어가지고 어, 야, 너 뭐야? 이러면서 막 딱 모니터링 봤는데 내가 처음에 좀 가사를 절었더라고. 매끈매끈하다 이거를 약간 왜, 왜, 이렇게 가사를 절었더라고. 그래서 아 예림아 넌 너무 잘 찍었는데 내가 가사를 절어가지고 한 번만 다시 찍어달라고 해가지고 찍었지.
그 조명은 안 썼어. 음, 야, 보여줄게. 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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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타다! 이 조명이야. 너무 좋지? 내가 이름도 써놨어. 그리고 충전하는 것도 C타입이야. 미쳤지. 너무 운명같이 만났잖아? 그래서 표 타다! 이렇게 되는 거야. 너무 좋지? 배터리도 오래 가더라. 충전시켜놔야지. 매끈매끈하다. 안 매끈매끈하다. 매끈매끈하다. 안 매끈매끈하다. 평평하다. 아, 평평한. 평평하다. 아, 평평한. 득템득템하다. 아, 득템득템한. 아, 그만 먹어야 될 것 같아. 치킨은 단백질이니까. 음, 음, 음. 닭가슴살이야, 그리고. 음, 소스 무슨 소스냐고? 잠깐만. 약간 기다려봐. 케찹 육에 마요네즈 사, 후추를 좀 많이 뿌려. 아, 적당히 많이 뿌려. 그리고 레몬즙을 짜. 그런 맛? 응, 새콤달콤해, 되게. 새콤달콤하다. 새콤달콤한.
아, 아. 릴스 많이 찍어볼게. 재밌는 릴스 추천해주세요. 난 재밌는 릴스 찍는 게 재밌더라. 골방통신 조금 지나지 않았나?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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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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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 파. 앙탈 챌린지 이거 말하는 거잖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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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맞지? 그거 내가 안 그래도 어제 찍자고 했어, 멤버들한테. 진솔 언니가 오늘 찍자고 하는 거, 아, 안 돼. 이미 우리 지금 릴스 찍어서 올려가지고 의상 같으면 겹치는 거 싫다고 해가지고 안, 안 찍었어. 아마 내일 모레 찍을 듯? 헐, 진솔이가 찍는데요? 이건 뭐야? <laughs> 아무도 안 믿어. 왜? 진솔 언니가 찍자 했어. 그러니까 정확히 말하자면 이거야. 내가 그 릴스를 찍자고 먼저 보냈었어. 근데 이제 진솔 언니가 갑자기 오늘 그거 찍자 해가지고 우리가 거절을 했지. 아, 이미 우리 릴스 찍었다고. 스파게티? 스파게티, 스파게티 빼고 싶니 오늘 패티 그냥 포기해 어차피 이래라 이래 이래 up. 졸리다. 열두 시네. 벌써 열두 시 이십 분이구나. 졸릴만 하네. 그러게 좀 눈이 꺼졌네. 음. 어, 코스모 라이브 화질 괜찮나요?
Good! 다행이다. 여기 근데 호텔이 와이파이 잘 터지긴 해. 이게 또 막 영상들 또 이렇게 막 나중에 올라온 거 보면은 화질 깨져 있으면 나도 속상하더라고. 그거 해볼까, 그거? 렉 걸린 척 챌린지? <laughs> 나 잘해? 나 잘해? 아, 웃음 나와서 못하겠어. <laughs> 나 라이브 자주 해줄게요. 알았지? 알았어. 심심할 때마다 틀어줄게. 걱정하지 말라는 포즈야. 나 오늘은 진짜 잘 자고 싶어. 손가락 두 개? 두 시간씩 해준다고? 이 분만 할 거야. <laughs> 아, 그래. 맞아. 이번에 아홉 시간 버스 타고 여기 넘어왔어. 메드포드. 저희 비행기가 취소가 돼가지고요. 그래서 원래 되게 여유롭게 타고 갈 수 있었는데 갑자기 우리도 이제 급하게 불똥이 떨어져가지고 스태프분들이랑 다 같이 이제 버스를 타고 온 거죠. 근데 아침 아홉 시에 출발을 했어. 한 여덟 시간 정도 걸린대. 사실 이제 사실상 가는 거리 자체는 일곱 시간인데 한 시간 이제 중, 중간에 우리가 밥 먹고 휴게소에서 쉴, 쉴 수 있으니까 그 쉬는 시간까지 이제 포함해가지고 이제 여덟 시간이었는데 제가 밥 먹고 출발하는데 그러니까 차가 좀 많이 막혔어요. 그래가지고 아홉 시간이 걸린 거야. 그 휴게소 들른 것까지 포함해가지고. <gasps> 내가 그날 내가 나 그때 한 몇 시간 잤더라? 얼마 못 자고 나간 거였거든요. 근데 잠을, 잠을 못 자겠는 거야. 아홉 시에 출발해서 여섯 시에 도착을 해서 여섯 시 반인가 도착. 그래서 버스에서 진짜 한숨도 못 자고 그러고 이제 호텔 들어와가지고 그대로 진짜 침대에서 엎드려서 기절을 한 거야 내가. 근데 이제 멤버들이랑 라면을 시켜놨었거든. 라면 다 시고 한 그러고 한 두 시간 것 같아. 그래서 막 비몽사몽 일어나가지고 밥 먹고 다시 잤어. 근데 맛있었어 라면. 오늘 사실 근데 여러분들 제가 이거 나 많이 먹었다 꽤? 심지어 나 오늘 지금 이건 십 분 전에 불닭 먹고 왔어. 스케줄 다 끝나고 공연장에서 여기 또 호텔에 커피포트가 없어가지고 공연장에서 물 끓여가지고 불닭 와와와 이렇게 만든 다음에 먹으면서 버스 탔어. 호텔 오는 버스 안에서. 그렇게 다 먹고 지금 여기 집 들어오자마자 집이란다. 호텔 들어오자마자 불닭볶음면 버리고 지금 이 차전으로 지금 이거 하고 있는 거야. 인정? 잘 먹었지? 잘 먹었습니다. 여러분들 안녕. 난 이제 잘게. 빨리 씻고 자야 돼. 입술 없네 이제. 여, 여기 살짝 주황색일걸? 불닭 먹어서. 안녕. 잘 자. 배불러. 아, 배불러. 지금 위에 고비 왔어. 위고비야. 안녕.